빛을 전한 사람들 육십구 강 대속죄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이 향을 드릴 때 매일의 봉사 중 다른 어떤 행위보다 더 직접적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분향단의 위치가 성소와 지성소 사이 그 휘장 바로 앞에 있었습니다. 휘장 너머에는 바로 법궤가 있었고요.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라는 그 빛이, 쉐키나라는 빛이 머물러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는 것이 바로 분향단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큰 방 성소, 작은 방 지성소, 그것을 나누는 것이 벽이 아니고 휘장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휘장이 천정까지 완전히 닿아서 막힌 것이 아니었습니다. 분향단의 향불이 이렇게 향이 올라가면 위로 올라가죠. 그러면 그 위에 휘장으로 가려져 있었기 때문에 그 휘장이 이렇게 늘어져 있었어요. 벽에 못이 네 개 박혀 있었습니다. 그 못이 박혀 있는 곳에 휘장을 걸었습니다. 그러니까 못과 못 사이에는 이렇게 천이, 휘장이 늘어지겠죠. 공간이 생긴단 말입니다. 위에. 그래서 위로 올라간 향이 그 공간을 통해서 지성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분향단의 향은 성도들의 기도를 상징하고 있거든요. 성도들의 기도가, 기도가 하나님 가장 가까운 위치까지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휘장 너머에 바로 하나님의 보좌가 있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리고 그 기도가, 그 향이 휘장을 넘어 지성소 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내가 드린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 앞까지 전달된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대제사장은 휘장 너머의 법궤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믿음의 눈으로 휘장 너머의 법궤가 있다는 사실을 안 것처럼 우리는 하늘 성소에서, 지금은 하늘 지성소에서 우리를 위하여 대제사장으로 봉사하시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탄원하시는 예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분향단은 향과 함께 하늘로 올려져 하나님께 전달되는 기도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제사장들이 아침과 저녁으로 분향할 시간에 향을 분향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분향하는 시간에 성소에 들어갈 때 매일 드리는 희생제물이 바깥들에 있는 번제단 위에 드려지도록 준비가 됐습니다. 아침 아홉 시 그리고 오후 세 시 아침 제사, 저녁 제사를 드렸습니다. 분향할 시간이 되면 성소에 들어가서 이렇게 분향을 하는데 그때 희생제물들이 제단 위에 드려지도록 준비되었다는 것이죠. 이때는 성막에 모였던 예배자들이 가장 깊은 관심을 기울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들이 제사장의 봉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기 전에 열심히 그들의 마음을 살피고 죄를 자복하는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얼굴을 성소로 향하고 묵상하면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그들이 속죄의 희생으로 드려진 그 어린 양, 그 어린 양으로 상징된 예수님의 희생을 마음으로 믿고 그리고 그 믿음과 함께 향불이 타 올라가듯 기도가 하나님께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조석으로 드리는 제사를 위해서 정해진 시간을 거룩하게 여겨졌습니다. 그 시간은 유대민족 전체를 통해서 예배를 위한 정한 시간으로 지켜지게 되었습니다. 사실 오늘날은 시계가 있고 이 모든 것이 시간에 의해서 진행이 되는데 과거에는 시계가 없죠. 시간을 알 수 있는 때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아침과 저녁으로 제사를 드리는 그 시간에 흩어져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시간이면 어김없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얼굴을 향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올렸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기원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이 성소 안에요, 세 기구가 있다고 했죠. 하나는 떡상, 진설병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분향단, 세 번째는 금등대라고 했습니다. 자, 분향단을 우리가 먼저 살펴봤고요. 분향단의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고 했습니다. 진설병이라는 것은 떡상이 있어요. 떡상. 그 떡상 위에 여섯 덩어리씩 이쪽에 여섯 덩어리, 또 이쪽에 여섯 덩어리 해서 다 해서 열두 덩어리의 떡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진설병이라고 불렀는데요. 차려놓는 떡이라는 뜻입니다. 이 떡이 무엇을 상징하는가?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떡을 먹고 사람이 살지 않습니까? 빵을 먹든 떡을 먹든 먹고 삽니다. 먹지 않으면 죽죠. 그리스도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가 먹을 때 비로소 영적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부터 오십일 절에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 떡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광야를 지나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만나를 먹고 산 것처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영의 양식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취할 때 우리는 영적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 안식일 있던 떡을 다시 새 떡으로 어, 바꿨습니다. 이렇게 해서 매일매일 새롭게 말씀을 먹고 그리스도를 취하면서 영적으로 성장하도록 이 진설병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다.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매일의 봉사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개인을 위한 봉사입니다. 개인을 위한 봉사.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회개한 죄인이 제물을 가지고 뜰에 와서 그 짐승의 제물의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자기의 체중을 실어서 누르면서 죄를 고백했다고 했죠. 그리고 나서는 칼을 들어 그 양을 죽입니다. 왜요? 내 죄가 이 양에게로 옮겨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양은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죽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이 피는 양의 피, 이 양의 피라는 것은 사실은 그 안에 있는 죄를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죄를 성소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서 휘장 안에다가 뿌렸다. 이것이 매일의 봉사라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매일매일 모든 죄인들의 죄가 성소에 옮겨지는 것이 매일의 봉사였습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이 피를 통해서 상징적으로 이 죄가 성소에 옮겨졌는데 어떤 때는 피를 성소에 가지고 들어가지 않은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 때는 그, 그 제물을, 그 제물을 어떻게 했냐면 제사장이 먹었습니다.
제사장이 먹었어요. 그래서 이 제사장이 먹음으로 해서 결국은 어떻게 된 겁니까? 그 피가 성소에 봉사하는 제사장이 먹음으로 해서 결국은 죄인에게 있었던 죄가 제물에게로 옮겨지고 그 제물을 제사장이 먹든지 피를 성소의 휘장 안에 뿌리든지 성소로 옮겨지는 것이 매일 드리는 제사의 목표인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이렇게 매일 성소로 죄를 회개하는 죄인의 죄가 성소로 옮겨졌습니다. 이것이 일 년 동안 매일매일 진행되는 매일의 봉사였습니다. 개인을 위한 봉사였죠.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죄가, 그 사람에게 있었던 죄가 성소로 옮겨졌습니다. 그러면 성소가 죄로 더러워진 거지요. 그러면 이 성소의 죄를 이제는 깨끗하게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매년의 봉사라고 이름이 붙여진 것입니다. 레위기 십육 장 십칠 절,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단을 성결케 할 것이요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결국은 이 성소에 뿌려진 죄가 깨끗하게 되는 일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매년의 봉사인데 다른 말로 하면 대속죄일이죠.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은 성소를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는 일체의 모든 봉사를 통해 일 년 동안 진행된 매일의 봉사, 성소 안에 죄가 옮겨진 그 매일의 봉사가 대속죄일로 인해서 완전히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대속죄일은 어떤 일이 진행이 되었는가? 대속죄일에 염소 두 마리를, 염소 새끼 두 마리를 성막 문으로 끌고 옵니다. 그 다음에 두 염소 중에서 제비를 뽑아요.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한 염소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한 염소다. 아사셀은 사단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한, 한 염소는 여호와를 위한 염소고 한 염소는 사단을 위한 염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위한 염소는 속죄를, 속죄 제물로 죽임을 당해야 됐어요. 희생 제물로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 피를 가져다가 어떻게 해요? 휘장 안으로 들어가서 지성소 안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법궤 뚜껑 이름이 뭐였죠? 속죄소 또는 시은좌. 법궤 뚜껑에 천사 두 천사까지 그 법궤 뚜껑에 붙어 있다 그랬어요.
그 속죄소 위에 여호와를 위한 염소, 속죄 제물로 죽임을 당한 그 염소의 피를 그 위에다가 뿌립니다. 레위기 십육 장 십육 절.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 범한 모든 죄를 인하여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계속해서 레위기 십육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아론은 두 손으로 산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고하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무인지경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자, 두 염소 중에 한 염소는 속죄 제물로 드려졌고 그 피를 속죄소 위에 뿌렸습니다. 그래서 율법에 의해 죄인으로 규정된 그 사람들의 모든 죄가 이 피로 깨끗하게 함을 입었다라는 것이 상징적으로 보여졌습니다. 그 다음에 아사셀을 위한 염소가 있어요. 사단을 위한 염소라 그랬죠. 자, 그건 어떻게 됐느냐? 이 한 마리는 끌고 갑니다. 무인지경까지 가요. 광야로 쭉 가서 사람이 없는 깊은 광야에까지 가서 그 염소를 광야에 놓아버립니다. 결국은 광야로 버려지는 거죠. 그래서 그 광야로 버려진 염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은 그 광야에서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느냐? 염소가 광야로 끌려가 버려지기 전까지는 백성들은 아직도 자신들이 그들의 죄짐에서 벗어난 것으로 여기질 않았어요. 아직도 그들의 마음속에, 마음속에 자신들이 지은 죄의 흔적이 저기에 남아있지 않습니까? 성소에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죄의 결과로 이, 이 염소는 광야로 나가 죽임을 당하는 것 아닙니까? 그때까지는 사실은 아직도 남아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 매일의 봉사를 통해서 성소에 가서 희생제물을 드리고 내 죄가 이 양에게로 넘어갔습니다. 양의 피가 성소에 뿌려졌습니다. 집으로 돌아갈 때는 어떤 마음이요? 어떤 마음입니까? 내 죄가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 사람에게서 죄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죄의 대가가 지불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지불됐습니다. 그는 이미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죄 용서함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죄의 문제는 아직 끝나질 않았습니다. 어디에 있어요? 휘장에 있어요.
대속죄일은 죄인에 대한 문제가 아닙니다. 죄에 대한 문제예요. 죄인은 이미 죄 용서를 받았으니까 그 대속죄일을 통해서 용서받은 죄인이 죄가 없다는 사실을 더 분명하게 하는 거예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깊은 기도와 성찰로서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에서 아직도 회개하지 못한 죄가 있는지 살피는 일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러나 내 죄가 아직도 용서받지 못한 것 아닌가? 이런 두려움은 가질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는 이미, 이미 죄 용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 죄의 대가는 이미 지불됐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오늘날 살아가는 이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죄 용서 받았습니까? 받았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했고 예수님께서는 이미 내가 알지도 못할 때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나 저는 죄 용서에 대한 두려움과 혼란을 더 이상 가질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서 그 죄의 흔적은 이미 다 깨끗하게 되었으니까요. 이미 영생을 받은 것입니다. 받을 것이다가 아니고 받은 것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남은 일이 도대체 무엇인가? 죄인에게 있어서 죄는 다 깨끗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죄가 어디 있어요? 저기 있어요. 나한테 있는 게 아니고 저기 있어요. 성소의 휘장에 있었어요. 대속죄일의 봉사를 통해서 그 죄까지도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속죄일의 의미는, 대속죄일의 의미는 마침내 이 아사셀을 위한 염소가 무인지경으로 가서 완전히 죽고 없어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건데, 그것은 뭘 상징하는가? 이 아사셀을 위한 염소라는 것은 결국은 사단을 의미합니다. 사단이 나중에 어떻게 되는가? 우리 죄 용서를 받았어요? 그래도 사단은 아직 있잖아요. 아직 있잖아요. 또 죄를 짓게 만들죠. 그러면 이 사단이 완전히 없어져야 우리가 죄에서 완전히 해방이 되는 거죠. 죄로부터의 모든 시험과 유혹에서 자유를 얻는 거죠. 그런데 사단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무인지경에 가서 죽는다는 거죠. 사단이 마침내 이 세상 모든 역사가 마치고 죄와 함께 사단이, 사단을 따르던 모든 악한 무리가 함께 불로 멸망된다는 사실을 대속죄일에 이 아사셀을, 아사셀의 염소를 저 무인지경에 버리는 일을 통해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실 이 대속죄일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일에 대하여 혼란이 있는 사람들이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분명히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대속죄일에 어떤 일을 했는가? 대제사장은 지난 일 년 동안 죄 용서를 받은 사람을 위하여 마지막으로 봉사하는 일을 지성소에 들어가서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소는 하늘의 원형을 이 땅에 모형으로 만든 것이라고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하늘 지성소에 지금 누가 계신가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셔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회개하고 죄 용서를 받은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지금도 지성소에서 피를 그 속죄 위에 뿌리면서 봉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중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과정들이 결국은 무슨 일입니까? 일년의 모든 죄가 끝나는 일입니다. 아사셀 염소를 무인지경에 보내서 죄를 끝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소가 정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일은, 이 일은 마침내 역사가 다 끝나고 사단과 사단을 따르던 모든 추종자들과 그리고 죄가 유황불로 완전히 멸망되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멸망될 때도 누구는 구원을 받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경험한 모든 사람, 여러분과 저를 포함해서 말이죠. 모든 사람들은 주님께서 그 생명책에 그 이름을 기록하시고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결국은 우리를 살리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매일의 봉사 그리고 매년의 봉사인 대속죄일의 일을 배웠습니다. 매일의 봉사는 나로부터 죄가 떠나는 일이고 없어지는 일이고 용서받는 일이고, 매년의 봉사는 이 세상에서 죄가 없어지는 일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매일의 봉사를 경험하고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죄 용서를 경험하고 살고 있습니다. 무엇만 이제 남았습니까? 매년의 봉사, 대속죄일, 이 일만 남았습니다. 이것이 끝나면, 이것이 끝나면 예수님께서 저 하늘 지성소에서 이 땅에 재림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매일 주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모시고 우리의 마음에 문설주와 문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그리고 매일매일 죄 용서를 경험하다가 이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고 그 재림의 날 기뻐하며 주님을 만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할 때 주님께서 이미 베푸신 은혜로 우리가 다 죄 용서를 받고 이미 치르신 십자가의 고통과 희생을 통해 우리를 죄 없다고 선언해 주시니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깨끗게 했다. 너는 이제 죄인이 아니다. 죄 용서를 받았다. 오늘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제 대속죄일에 이 모든 일이 끝나면 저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재림하실 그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깨어 기도하고 성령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